네, 안녕하세요. 한류와 언어 3주차 3주 1차시 강의 영상입니다. 지난 한 주 잘 지냈나요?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류와 언어의 어떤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주차 마지막 3차시 수업에서 아마 여러분들 그 팝 음악과 이제 한국 대중문화에 영향을 미쳤던 팝 음악이라든지 헐리우드 영화에 대해서 살짝 맛보기 정도를 이제 접근을 하고 강의를 마무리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한류와 언어인데 지난 시간까지 이제 언어 그 가운데 particular language 개별 언어인 한국어에 대한 그런 어떤 그 뭐 여러 가지 위상이라든지 한국어 교육에 대해서 좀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그렇다면 한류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문화이고 또 대중문화죠. 그래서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지금 이제 그 어떤 학문적인 입장에서 규정되어 왔고 또 정의되어 왔고 하는 것들을 살펴보게 될 겁니다. 사실 선생님도 생소한 분야이긴 한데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선생님 전공은 뭐 음성, 음운론, 중세국어 뭐 이런 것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번 주에 접해봤던 대중문화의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소프트하고 좀 말랑말랑하고 더 깊이 들어가면 모든 학문이 그렇지만은 않겠지만 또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한류라고 하는 어떤 문화 현상을 이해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언어라고 하는 축과 대중문화라고 하는 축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주로 대중문화의 전반적인 개념 규정과 의미 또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를 개괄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PPT 자료의 2쪽 대중문화에 대한 정의가 이제 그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에 규정되어 있는 정의를 이제 소개해 봤어요. 그래서 대중문화는 기본적으로 popular culture 혹은 mass culture라고 하는 두 개의 그 영어 표현을 번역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도 잘 몰랐는데 이 두 개념이 같은 듯 다른 뭐랄까 그 관점이 조금 다른 그런 개념 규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매스로 보는 관점과 popular라고 하는 관점이 이 대중문화를 규정하는 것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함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PPT 자료를 보면 이제 mass culture는 기본적으로 mass라고 하는, 그러니까 mass라고 하는 것에 이제 그 focusing을 두는 거죠. 그래서 대중 사회에서 이제 이 대중들이 모여 사는 이제 요즘 같은 이제 대도시를 중심으로 한 이 사회에서 매스미디어, 대중 매체에 의해 대량 생산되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모여들고 많은 그런 어떤 미디어들을 통해서 이것이 동시에 대량 생산되는 문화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한류가 이제 초창기, 지금도 역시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공격받고 좀 이제 뭐 서브컬처? 약간 뭐 마니아들이나 좋아하는 그런 문화다라고 해서 약간 비하되는 측면에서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 같은, 공장에서 찍어낸다라고 하는 것은 전형적인 대량 생산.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현대 사회에서는 어느 순간 21세기 오면서 특별한 능력을 가진 개인이 수공업을 해서 뭐 미술 작품이든 무엇이든 소수가 생산될 때 큰 가치를 갖는 것으로 이제 평가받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이 대중문화에서 생산된 이 문화 상품들, 뭐 이때 상품이라고 하니까 그렇지만 인간이 만드는 여러 가지 뭐 문화적 행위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좀 폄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그런 측면에서 대량 생산되는 문화라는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일단 거기 보면 대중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이제 우중, 여러분들이 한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어리석은 대중이라는 뜻에서 어리석을 우자를 써서 우중이라고 해요. 어리석은 이제 그 대중들이란 뜻이죠. 쉽게 속아 넘길 수 있고 간단하고 자극적이고 향락적인 것을 쥐어주면 이제 말 잘 듣는, 그러니까 뭔가 말초적인 것들을 던져주면 된다. 이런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이제 많은 사람들을 개념 정의할 때 이것이 이제 mass라는 말이 돼요. 물론 지금 뭐 매스미디어나 이런 거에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의미 자체는 주체적이지 못하고 고립 분산되어 있으며 비합리적인 집단이다. 네. 그런데 지금 SNS나 이런 것은 이제 전형적인 매스 미디어를 이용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측면도 있고 굉장히 어떤 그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뭐랄까요? 뭐 민중의 파워를 발휘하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대중이라는 의미하지 나중에 배우겠지만 민중이라는 의미는 좀 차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mass culture라는 그런 개념으로 정의가 되기도 하고 popular culture는 말 그대로 우리가 pop music이 popular music이잖아요. 그러니까 popular는 인기가 있는, 그래서 다수의 사람들이 이제 인기가 있어서 향유하는 문화라는 의미를 좀 지니고 있어요. 여기서 인기가 있는 문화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부정적이지는 않죠. 부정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뭐 리스트가 굉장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작곡가 리스트가 굉장한 미남이고 뭐 능력도 있고 당시에 뭐 아이돌급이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리스트의 음악을 폄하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popular culture라고 할 때는 뭐 아주 부정적이지는 않은 의미인 것 같아요. Mass culture가 결과적으로 popular culture와 mass culture는 동전의 양면 같은 것인데 mass culture가 주로 문화의 생산 과정에 초점을 맞추어서 어떻게 생산되느냐, 결과적으로는 대량 생산된다는 것이고 반면에 popular culture는 수용가, 이거를 수용하는 사람들, 소비자들이죠. 문화 상품을 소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것을 느끼느냐. 그러니까 너무 그 좋고 멋지다 이렇게 느끼는 그런 측면에서 인기가 있다. 네, 이런 측면에서 이제 초점을 맞춘 것이죠. 뭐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제 popular music이라고 할 때는 소비자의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이 소비자를 무조건 어리석다고 볼 수는 없겠죠. 네, 얼마나 현명한 문화 소비자가 되느냐라는 측면에서. 네, 그래서 그 mass culture는 복제 미디어가 등장한 근대 이후의 문화 산물에 대한 개념 규정이라면 아까 말했다시피 popular culture는 과거의 어느 시대에도 인기 있는 그 문화 생산자들은 있잖아요. 뭐 피아니스트일 수도 있고 베토벤도 마찬가지로 popular 그 culture를 생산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근대 이전 평민들의 문화까지도 다 포괄하는 우리나라에도 뭐 인기가 있는 판소리라든지 과거 백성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었던 탈춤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포괄할 수 있는, 그러니까 관점이 다른 것이죠. 생산이냐 소비자냐. 그러니까 그렇게 공급자와 수요자의 측면에서 분리되는 개념으로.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대중문화라고 하는 그 포괄적 개념으로 모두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나요? 대중문화라고 하면 보통 뭐 대중문화의 순기능과 역기능 뭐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순기능은 대중문화가 갖는 이제 좋은 기능이라면 뭐 역기능은 좋지 않은 기능이다. 이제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뭐 예전에 뭐 드라마나 이런 것들이 요즘에는 뭐 키스신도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베드신도 나오고 하지만 옛날에는 뭐 이거 하나 나와서 최초의 키스신을 찍은 뭐 여배우는 뭐 집안에서 쫓겨나고 뭐 그런 일들이 있을 만큼 미풍양속을 해친다. 네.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의 대중문화는 아직까지는 다소 뭐랄까요, 저급한 문화라는 평가를 좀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것을 소비하는 사람들이 현명하고 똑똑하고 특별한 계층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또 이제 요번 주에 좀 더 살펴보게 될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로 가줄까요?
네. 그래서 대중문화의 정의와 부정적인 시각. 네, 부정적인 시각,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일단은 현재 이제 21세기 이전까지 해방 이후 우리나라에서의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은 좀 부정적인 측면으로 평가받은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네, 먼저 정의와 이 시각들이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현대사회에서도 지금 얼마 전에 뭐 이거는 뭐 군 복무에 관해서 뭐 스포츠 스타라든지 뭐 클래식 뭐 그 콩쿠르에서 상을 받은 사람들은 군 면제가 되는데 왜 뭐 BTS는 군 면제가 되지 않느냐. 사실 이제 그 군 면제의 조건이 국위선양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조금 뭔가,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그 대중문화 스타들이 국위선양한 기준에 대해서 뭐 메달이다, 콩쿠르다, 그럼 뭐 1등이다, 2등이다, 3등이다 이런 것이 있지만 없지 않느냐. 뭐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 따지고 보면 뭐 빌보드가 됐건 그래미가 됐건 아카데미가 됐건 결론적으로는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우리 사회의 생각을 어느 정도는 반영하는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죠. 이제 뭐 군 면제의 문제가 아니라 그거는 뭐 다른 측면의 문제고 어찌 되었던 간에 문화를 평가하는 측면에서는 한국 사회는 아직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고급 문화의 대척점으로 대중문화가 있는 거예요. 그럼 고급 문화는 뭐냐? 다시 또 얘기를 할 기회가 이번 주에 뒷부분 수업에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러면 한국 사회의 고급 문화는 뭔가요? 자, 그러면 가요가 있으면 클래식 음악이 있나요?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영화가 있어요. 그러면 고급 문화는 그럼 연극인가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나라의 고급 문화는 뭐지? 그럼 판소리요, 탈춤이요. 진짜요? 판소리랑 탈춤은 과거에 우리 조상들, 특히 조선시대, 직전 왕조했던 조선시대에 최고 상류 계층이 향유하던 그런 문화가 아니죠. 사실 우리가 식민지 지배를 받게 되면서 우리 문화는 단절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문화, 우리의 과거의 전통적인 문화의 어떤 전통 문화 내부에 있었던 대중문화라든지 고급 문화가 분명히 있었지만 그것이 제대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상속되지 않은 거죠. 전달, 계승되지 않아서 오늘날의 고급 문화는 클래식이다. 그러면 우리나라 가수들이 부르는 가요는 이제 말하자면 대중문화다. 좀 더 저급한 것이다. 굉장히 맞지가 않죠. 좀 슬픈 얘기지만 우리나라의 대중문화에는 그런 어떤 식민지 지배 이후에 겪게 되는 문화적인 혼돈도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대량 생산이 된 질이 낮은 문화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민속문화의 대칭이 되는 대중문화. 그러니까 대중문화는 현대 매스미디어의 상품화되어 소비되는 문화고, 민속문화는 말하자면 아까 말했던 이제 우리의 전통문화 속에 있던 것들을 이제 민속문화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민중문화라는 것과 대중문화가 있어요. 아까 조금 전에 말했지만 대중은 우중, 우매한 대중이죠. 우매한 사람들이라는 규정이 있지만 민중은 그렇지가 않아요. 민중혁명, 민중봉기, 우리가 역사책에서 접하는 그런 표현에는 대중이란 말이 들어있지 않고 민중이라고 말을 하죠. 네. 이거는 뭐냐면 상대적으로 대중은 원래는 똑똑하고 의식이 있는데 이 대중들의 의식을 마취시켜 제대로 자각하지 못하게 해서 기존 체제, 잘못된 체제겠죠. 잘못된 체제의 재생산에 기여하는 도구적 문화라는 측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반대로 민중문화는 뭐냐? 이제 7, 80년대에 학생운동을 하거나 해서 이제 그 군사정권에 항거하는 그런 대중은 멍청하지 않죠. 네, 그런 민중. 그래서 그때 이제 민중문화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이건 이제 나중에 또 다시 나오게 되니까. 그다음 민족문화와 대중문화는 뭐냐면, 우리의 문화는 우리가 예를 들면 케이팝이니 뭐 정말 대단하다고 박수치지만, 지난 수업 시간에 어떤 그룹이 이름 또 까먹었네. 몬스타엑스. <laughs> 너무 미안해. 그 몬스타엑스가 영어로 된 그 이제 노래를 발표를 했잖아요. 그럴 때 이게 케이팝이냐라는 정의가 필요하죠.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BTS의 방탄소년단의 음악도 후렴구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영어 가사로 들어가 있어요. 랩 가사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지만, 그래서 초기에 선생님이 이제 그 가요를 좀 안 듣게 된 선생님은 사실은 가요 세대도 아니에요. 팝 세대거든요. 근데 가요를 안 듣기 시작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서태지까지 듣다가 안 들은 이유는 일단 랩을 못 알아듣겠고, 그 다음에 가요 속에 영어가 들어간 것에 대한 굉장한 거부감이 있었죠. 거부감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지나고 나서 보면 이제 그 뭐 물론 방탄의 가요는 여전히 한국어가 주가 되지만 여기에도 역시 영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만큼 우리 대중문화에는 특히 현대 해방 이후의 대중문화, 특히 이제 그 일제시대를 거치고 미국의 신탁 통치를 받고 여적 미군정 이후에 미국의 영향권 하에 살면서 지난 시간에도 말했다시피 미국이나 영미권의 팝뮤직과 그리고 이제 헐리우드 영화의 그 영어권의 그 강력한 지배하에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민족 문화라는 것에 대척점에 있게 돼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시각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서구 제국주의 침탈과 더불어 유입된 서구 문화라고 하는 부정적인 측면이 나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가 있는, 맞습니다. 긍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긍정적인 측면도 있는데 대중문화를 그만큼 한국 사회에서 그다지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았다는 좋은 증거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가도록 할까요? 네, 그 다음에 이런 부정적 시각을 갖게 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대중문화가 갖고 있는 그런 어떤 특성이 뭐 특히 한국 사회에서 뭐 다른 나라도 조금 비슷한 면은 있지만, 네, 일단은 문화가 이 대중문화는 여기 정의적으로 나와 있지만 PPT 4페이지를 보면 이윤 창출을 목적으로 생산되는 상업주의 문화예요. 상업주의 문화. BTS가 공짜로 여러분들에게 음원을 주거나